안녕하십니까, 와일드몬스터입니다. 슬로우찌 생산 판매하고 있는 업체고요. 자, 4.5g의 카멜레온 4.5. 자, 이거 올라오는 거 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올라오죠. 자, 모든 낚시인들은 붕어가 입질했을 때 저렇게 천천히 올라오는 걸 원합니다. 그리고 자기 찌는 천천히 올라왔으면 슬로우, 숨막히는 입질. 그래서 제가 개발을 한 겁니다. 자, 개발을 했다 그러면 뭐 어디 연구실에 가서 뭐 개발했나 이게 아닙니다. 저는 후배들이랑 1년에 일주일에 보통 낚시를 한 번씩 가기 때문에 2박 3일 낚시를 갔는데 잔챙이터에서 토종터죠. 토종터에서 입질이 너무 무슨 속공처럼 막 입질이 쭉쭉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 혼자 생각을 하다가 이 중간에 홈이 있으면 좀 그 물의 저항력이나 장력 때문에 좀 천천히 올라오지 않을까 해서 제가 그날 차로 돌아와서 사진을 싹 그려서 그림을 변리사한테 보내서 개발이 된 찌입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인 찌들을 보면 보통 채비들을 다 선전을 하면서 이 찌를 써야 된다라고 하면서 찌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저희는 채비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본인이 원하는 원봉돌, 저 같은 경우 원봉돌을 하고 있고 가장 깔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무 데서나. 그리고 분할채비, 노지 양어장 다 같이 하겠죠. 그리고 무슨 요즘에 유행하는 얼레채비, 모든 채비에 적합하다. 슬로우찌는 모든 채비에 원하시는 지금까지 채비를 쓰셨던 그대로 쓰시면 돼요. 자, 그대로 쓰시면 입질 표현력 상당히 좋습니다. 그건 느껴보셔야 되고, 재구매율이 200% 요거 장담하니까 한번 써보시기 힘드시면 주변에 지인분들 쓰시는 분들과 한번 보세요. 앞치기도 해보고 입수하는 거라든가 올리는 걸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왜 슬로우찌냐? 보세요. 이름을 제가 지었습니다. 슬로우찌. 저희 찌는 중간에 이렇게 홈이 있어요. 홈이. 자, 그럼 이게 한 10cm 가량 돼요. 10cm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굴곡이 있는 거예요. 찌가. 그러면 물속에 들어갔을 때 여기에 탁탁 걸리겠죠. 속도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보통 10cm 기준으로 이 포테이를 봤을 때 한 30% 정도, 그래서 직접적으로 원하는 채비, 자기가 했던 채비 그대로 쓰시면 아마 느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자, 그리고 어떤 기능이 있냐?
아까 개발 동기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홈이 아무것도 아니지만 찌의 몸통의 전체 길이의 비율로 따졌을 때 많은 프로테이지를 차지하는 게 사실이에요, 그게. 그러면 이거에 찌 몸통 전체 길이의 30%, 35%까지 오목볼록, 오목볼록 이렇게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이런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회원분들이나 아시는 분들 그리고 또 낚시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전화해서 문의하시면 그냥 괜찮으니까 하나만 사서 사용을 해보십시오. 그 다음에 저한테 전화를 하십시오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거의 90% 이상 저한테 전화를 하세요. 아, 찌가 마음에 든다. 느껴보기 전에는 몰라요. 일단 찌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이쁘다라고 평을 하세요, 다들. 찌 이쁘면 뭐 금상첨화죠. 이쁘고 찌 입수도 좋고 올림도 좋고 모든 게 삼박자 갖추면 더 좋지만, 자, 노지에서도 좋은가? 똑같습니다. 일반 찌예요. 그냥 슬로우 기능, 어떻게 보면 이 홈 때문에 조금 더 천천히 내려가고 천천히 올라온다, 이것뿐이지 분할채비, 원봉돌, 얼레채비 모든 채비에 다 적합하다 보시면 돼요. 사용을 해보시지 않으시면 못 느낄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쓰던 대로 그대로 채비를 해서 써보시면, 아, 이 찌와 기존에 썼던 찌 그리고 저희 슬로우 찌가 뭐가 다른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정확하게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입수 찌올림. 많은 설명 사실은 필요가 없어요. 이 홈의 기능은 초등학교 산수에도 나옵니다. 요즘 수학으로 바뀌었죠. 수학에도 나옵니다. 물의 장력, 저항력, 장력, 저항력. 비행기나 배 만들 때 스피드를 줄일 때 어떻게 합니까? 날개를 펴주죠. 똑같은 기능을 하는 겁니다. 날개를 폈다가 접었다, 폈다가 접었다, 폈다 접었다, 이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만든 겁니다. 자, 그리고 장대 앞치기. 저희 거 자중부력 3호, 4호, 5호, 6호, 7호 다 좋습니다. 보통 200% 이상이고 저부력일수록 자중부력은 덜합니다. 3호 한 200% 정도 돼요. 그 다음에 4호, 5호 올라갈수록 자중부력은 높아집니다. 저희 거는. 자, 그리고 어떤 채비가 좋을까? 아까도 설명했듯이 굳이 분할채비, 얼레채비, 자기가 쓰시던 채비를 바꾸십시오라고 저는 말씀을 안 드려요. 하지만 제가 국민학교 4학년 때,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계속 낚시를 하고 대학교 1, 2학년 때 보드를 탔어요. 그러니까 낚시 경력을 보면 저도 나름대로 오랫동안 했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원봉돌의 목줄 길이, 목줄 길이로만 저는 예민하게 둔하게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동절기 때 이럴 때 예민하다 이럴 때 저는 목줄을 조금 길게 쓰고, 활성도 좋을 때는 목줄을 좀 짧게 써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뭐 모든 사람들한테 다 적합하진 않겠지만 그렇게도 쓰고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어떻게 보면 다른 분들은 무슨 슬로우 채비를 한번 만들어라, 슬로우 채비, 사실은 개발해 놓은 것들도 많아요. 하지만 모든 채비는 양어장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모든 채비는. 그렇기 때문에 낚시인들은 더 많은 채비를 더 많이 알 수도 있고 사용하고 계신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제가 무슨 채비를 어떻게 해라 솔직히 가르칠 생각도 없고 말씀드릴 것도 없다고 좀 판단을 합니다. 자기 스스로가 자기 만족을 해서 자기 채비에 만족을 하시고 믿음을 가지시면 그냥 되는 거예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원봉돌에 원줄 5호, 목줄은 합사 3호나 똑같은 카본 3호를 씁니다. 바늘도 좀 무식하게 크게 쓰는데 뭐 이것 때문에 마이너스 나고 손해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낚시 가서는 잠 안 자는 사람이 고기 잡습니다. 자, 슬로우찌 판단은 보시거나 사용해 보시면 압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그런 경우에 전화를 하시면 돼요. 아셨죠? 슬로우찌 많이 좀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